안녕하세요. 정신분석의 뜰에서 운영하고 있는 대상관계를 공부해보는 시간입니다. 우리 계속 위니컷 울타리와 공간 책 공부하고 있지요. 오늘은 자아관계성과 의사소통에 대해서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료실에 이렇게 아이들을 치료하고 있으면요, 많이 이렇게 상담을 의뢰하는 그 분야가 바로 이 의사소통 부분입니다. 언어가 늦고 의사소통이 잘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 사회성 발달이 느리고 상호작용이 잘 되지 않아서 오는 아이들이 있는데, 이 문제가 어디서부터 출발점이 되는지, 우리는 어디서부터 언어를 배우게 되고 상호작용을 배우게 되는지 그 첫 출발이 어딘가에 대해서 우리 위니컷 선생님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엄마를 통해서 우리가 의사소통하는 것을 배우고 상호작용의 경험 속으로 들어간다고 우리 위니컷 선생님이 얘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기 맨 처음 이 엄마와의 관계에서 이게 어그러질 때, 이게 잘 되어지지 않을 때, 이후에 모든 발달은 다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이들 의사소통 잘 안 되고 언어 발달 지연되고 상호작용 잘 안 되고 또 사회성 잘 발달 잘 안 되고 자꾸 그래서 또래 관계 문제 생기고 학교 부적응 문제 생겨서 아이들 상담실로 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들 이렇게 초기 상담 해볼 때 그 문제의 원인이 어디에 있었나 이렇게 보면 이 처음 최초 대상관계 속에서 엄마와의 관계 속에서 이게 뭔가 관계가 삐그덕삐그덕 거렸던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위니컷 선생님이 설명을 해줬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이와 엄마와의 관계는 프로이드가 말한 것처럼 단지 원본능, 그 충동, 그것만을 만족만을 위한 그런 관계는 아니라는 겁니다. 배고프면 젖 먹는 거, 이것만은 이루어지는 거는 아니라는 얘기를 우리 위니컷 선생님이 하고 있습니다. 자, 자아 관계성이라는 말을 하고 있거든요. 이 자아 관계성이란 말은요, 아주 만족스러운 그런 경험은 원본능 만족만이 아닌 자아와 관련된 사랑의 관계가 핵심적인 요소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젖을 먹는 게 아니라 엄마와 아이가 나누는 대상관계, 사랑의 관계, 이게 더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맞는 말인 것 같지요? 저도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유아와 엄마와의 이 첫 관계는 앞으로 이 아이가 인격관계를 맺는 개인들 사이의 사랑과 우정의 뿌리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이 관계가 어긋나 버리면 뭔가 자꾸 까탈스럽고 예민하고 만족스럽지 못하면 이 인간관계의 패턴은 앞으로 이 아이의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그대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초기에 우리가 모성 몰두를 해주는 게 <laughs> 계산적으로는 훨씬 더 낫습니다. 우리 엄마들이 힘들지가 않는 거예요. 그때 힘든 게 차라리 낫습니다. 앞으로 개인들과의 사이 속에서 사랑과 우정의 뿌리가 되는 거니까 얼마나 중요합니까? 자, 또 설명 들어가면요. 개인들 사이에 의미 있는 관계가 형성되려면 의사소통이 필요하지요. 맞는 말입니다. 자, 근데 이 의사소통은 대상이, 엄마라는 대상이 주관적일 때, 엄마를 내가 주관적인 대상으로 사용할 때는 의사소통이 필요 없습니다. 엄마하고 나하고 하나가 되어 있으니까, 융합이 되어 있으니까, 엄마가 알아서 딱딱 해주니까 의사소통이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대상이 객관적으로 인식되면 엄마하고 나하고 틀린 거예요. 나와 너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는 의사소통이 필요하지요. 여기서부터 나와 너가 분리되어서 나오는 그 순간부터 의사소통은 시작되옵니다. 자, 우리 위니컷 선생님이 말씀한 것, 의사소통을 발달시키는 자아 관계성의 세 가지 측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교정된 실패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 엄마 완벽하게 채워주고 완벽하게 만족하게 아이들을 이렇게 돌봐주어서는 안 됩니다. 그럴 수도 없고요. 자연히 양육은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실패를 통해서 교정되는 그 경험들이 이루어지고 실패가 회복되어지는 이 경험을 통해서 아이는 사람을 신뢰하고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배우게 됩니다. 실패가 계속되어질 때는 박탈이지만, 좋음을 경험했다가 실패가 계속되어질 때는 박탈이지만, 그게 다시 한 번 더 회복되어지는 이 교정된 실패의 경험, 이 회복되어지는 경험을 통해서 의사소통이 발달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완벽하게 엄마가 다 해줄 때 절대로 내가 말할 필요 없지요. 배고프다고 말하기 전에 엄마가 다 해주고, 내가 기저귀 갈아달라고 울기 전에 엄마가 다 해주면, 내가 뭔가 내 만족된 경험을 이렇게 좌절되었을 때 그걸 의사소통하고 표현할 필요가 없지요. 엄마가 다 해주는데. 근데 만족했던 경험이 있는데 그게 어느 순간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엄마가 제때 딱딱딱딱 못 맞춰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는 울어야 되고, 나 이거 해달라고 뭔가 몸짓으로 표현해야 되지요. 여기서부터 의사소통이 발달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내가 이거 해달라고, 나한테 능력이 그게 없으니까 엄마한테 이거 해주세요. 울기도 하고 떼를 쓰기도 하면서 이런 엄마의 실패 경험을 통해서 요게 기회가 되는 겁니다. 아이들한테서는 의사소통, 내 뭔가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가장 질 나쁜 양육은 100% 다 해주는 거, 과잉 보호하는 양육입니다. 엄마들은 적절히 실패를 해야지 아이가 자기 자신의 모든 욕구들을 표현할 수 있는 의사 능력을 개발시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경험의 상호성입니다. 엄마하고 아이가 서로 경험을 상호적으로 나눌 수 있는 이 관계가 되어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믿을 수 있는 안아주기를 의사소통하기 위한 또 하나의 언어는, 자, 엄마하고 아이하고 울음이라든지 그런 걸 통해서 언어를 표현하는 거 말고요. 또 하나의 언어가 뭐냐면 경험의 상호성입니다. 아이하고 엄마하고 같은 경험을 나누는 겁니다. 자, 이것은 초기에 유아를 다루는, 아이의 몸을 다루는 다루기하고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몸의 경험이거든요. 엄마와 아이가 함께 느끼는 심장박동, 아기를 안고 있을 때 그 심장박동 아이가 느끼지요. 엄마의 심장 소리를 뱃속에서부터 느끼고 엄마도 아이의 심장 박동을 느낍니다. 함께 느끼는 겁니다.
그리고 같은 호흡의 움직임, 숨의 따스함, 엄마와 아이가 함께 몸 흔드는 거, 울고 울고 이렇게 흔드는 이런 모든 것들, 이런 걸 통해서 엄마가 자신의 움직임을 아이의 움직임에 엄마가 맞춰지, 아기의 움직임에 엄마가 맞춰주지요. 이렇게 아기가 상호성의 경험 안으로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걸 들어가는 걸 통해서 아이는 엄마의 일부분, 엄마를 배워나가고 엄마를 알게 됩니다. 자, 상호성의 경험을 통해서 무엇을 알게 되냐면요. 자, 이런 상호성의 초기 경험들은 전능 경험에 공헌을 하게 됩니다. 아, 내가 울었더니 엄마가 젖을 주기도 하고요. 그러면 모든 것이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지요. 그랬을 때 아이가 전능 경험, 아, 난 전능하다는 환상을 가지거든요. 최초의 전능 경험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게 힘이 되어져야지 아이가 좌절과 실패와 박탈을 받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전능 경험, 아이가 이 상호성의 경험을 통해서 엄마하고 하나 되는 이 경험을 통해서 아이가 전능 경험을 얻게 되고요. 자, 그것은 자, 서서히 환상 내용의 일부가 됩니다. 아이가 이제 좋은 엄마, 젖을 주는 좋은 엄마에 대한 좋은 대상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요. 그 다음에 나에게 원하는 대로 주지 않는 엄마에 대한 나쁜 환상, 나쁜 대상에 대한 환상들, 이 아이의 정신세계 속에서 엄마의 경험을 통해서 그런 좋음을 경험하고 나쁜 것을 경험하는 걸 통해서 서서히 이 아이가 그 경험 속에서 환상을 만들어 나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것은 이제 서서히 아이가 정신세계를 만들어 나간다는 얘기죠. 자, 이런 환상 내용은 엄마와의 경험을 통해서 이 환상 내용이 만들어지고요. 또 이것을 통해서 유아는 자기가 엄마를 창조하지요. 자, 창조하는 엄마의 일부, 창조하는 엄마를 만들어냅니다. 내가 엄마를 만들어낸 거거든요. <laughs> 내가 젖꼭지 젖을 필요해서 했더니 엄마가 갖다 줬으니까 이 아들은 전능 경험을 통해서 내가 엄마를 만들었다고 풍성하게 무언가를 공급해주는 세상을 내가 만들어냈잖아요. 그러면 그 세상은 좋고 풍요로운 세상으로 아이 무의식 기반에 들어가겠죠. 이때 경험한 세상이 정말 빈약하고 공격하고 박탈하는 세상이었으면, 그런 엄마를 경험하면 무의식 속에 이 아이가 그거를 환상을 가지고 있으면 이 아이가 경험하는 앞으로의 세상은 어떤 겁니까? 나를 힘들게 하고 거칠게 하고 박탈하는 세상, 나쁜 세상인 거지요. 이런 세상을 아이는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초에 경험하는 엄마를 만들어내는 것이 풍성하게 나에게 공급하는 좋은 젖가슴, 좋은 엄마의 세계를 만들어내야지, 창조해야지 이 아이가 앞으로 힘있게 살아나가는, 이게 바로 창조성의 기반이 되지 않습니까? 이런 엄마와의 경험 통해서 아이가 이런 정신세계를 만들어 가고요. 그 다음에 아기는 상호성의 경험들이 공유된 경험이라는 것을 깨닫고, 자, 이것을 통해서 엄마하고 나하고 공유된, 함께 만들어 나간 경험이라는 것을 깨닫고 이제 서서히 타인에 대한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 우리 엄마 기뻐하네. 나도 기쁘네. 우리 엄마 슬퍼하네. 나도 슬퍼하네. 자, 타인에 대한 감정이입, 공감의 경험들을 이 아이들이 해나갑니다. 저 아이는 도저히 내 마음을 몰라. 마음이 잘 안 통해. 저 사람은, 저 남편은 내 마음을 몰라줘. 너무 감정이 없는 것 같아. 자, 이런 사람들 처음부터 따져보면 이 처음 최초의 엄마의 관계 속에서 이렇게 감정이 서로 왔다 갔다 하는 상대의 감정을 느낄 이 경험의 순간 이것이 무의식 속에 충분히 채워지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이 어렸을 때 경험했던 것들이 다 무의식 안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내 몸에 다 기억이 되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최초의 경험, 엄마와의 경험 속에서 감정이 서로 왔다 갔다 하는 걸 통해서 엄마의 감정도 느끼고 내 감정도 전달하고 지금 감정이 서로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게 바탕이 되어지지 않고 이게 무의식 안에 기억이 되어지지 않으면 이제 커서 세상에 나가서 어른이 되었을 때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에 펑크가 나는 겁니다. 결여가 된다는 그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 엄마하고 아이들하고 최초로 다루는 이 몸 다루기를 통해서 상호성의 경험들이 우리 아이들 무의식 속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이 경험이 사랑과의 관계의 기초, 의사소통의 기초가 된다고 생각하면 최초의 이 몸 다루기 너무나 중요하지요. 우리가 잘 다루어져야 됩니다. 자, 요 한 예를 또 설명을 하면요. 아기는 이제 조금 크면요. 손가락을 이렇게 엄마 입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지요. 이게 바로 뭐냐면 지도 엄마한테 젖 주는 거거든요. 지 요 짭짜부리한 손가락으로. 우리 아이들 지가 엄마한테서 젖을 먹었던 것처럼 나도 이제 엄마한테 젖을 주는 거예요. 손가락 입에다가 턱 물어 엄마 입에다 푹 집어넣지 않습니까? 요게 바로 내가 엄마한테 젖을 주는 거예요. 상호성이지요. 받아 먹기만 하는 게 아니라 나도 이제 엄마한테 젖을 주는 겁니다. 자, 위니컷은 모든 아기들이 음식을 먹을 때 상호적인 그런 먹여주기 상황이 발달하지 않으면 먹고 내가 엄마 젖 먹고 나도 엄마한테 먹여주는 요 상호성이 발달하지 않으면요, 엄마와 아기 사이에 의사소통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봅니다. 굉장히 무서운 말입니다. 이게 젖 주고 나도 엄마한테 젖 주고 나도 젖 받고 이런 상호성의 경험이 모든 의사소통의 기본이 된다고, 여기서부터 의사소통이 발달되어서 나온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자, 엄마와 아기 사이의 의사소통은 경험의 문제이며 그것은 교차 동일시로부터 오는 상호성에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 말을 하는 순간부터 의사소통이 아니라 이미 비언어적으로 이 아이들이 몸으로 벌써 의사소통을 배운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건 엄마와의 관계 속에서 벌써 그 아이들이 의사소통하는 거 어떻게 하는가를 몸으로 기억하고 몸으로 배운다는 얘기입니다. 의사소통이 안 된다는 거, 뭔가 잘 안 통하고 말이 안 통한다는 거는 벌써 여기 엄마와의 관계 속에서 문제가 생겼다는 거거든요. 자, 융합 상태에서 아이하고 엄마가 융합 상태에서 상호성을 경험한 유아는 누구와 같은 존재에서, 이거는 융합된 상태잖아요. 어디로 넘어가냐면 누구와 함께 있는 존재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함께 있는 거, 나와 너가 함께 있는 존재로 넘어갈 수가 있고요. 자, 최초의 상호성의 경험은 아이가 행하는 엄마 창조의 일부가 됩니다. 지가 엄마 만들어낸 겁니다. 자, 이것은 개인들 사이의 감정이입의 특성을 지닌 정교한 관계를 이끌어내는 겁니다. 이게 성인의 의사소통, 성인의 상호관계 속에서 발달의 기초가 되고 여기서부터 그런 것들이 만들어진다는 얘기 지금 오늘 계속 반복해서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반영하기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상호성에서 매우 중요한 면은 유아의 초기 자기를 반영하는 것이다. 유아는 사람의 얼굴에서 특히 엄마의 눈에 이끌리며 매료됩니다. 그래서 아이는 엄마의 눈 속에서 자기를 봅니다.
자, 초기 엄마는 자기의 아기를 마음속에 온전한 인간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기는 엄마의 얼굴을 보면서 자기 자신을 보는 겁니다. 이 엄마의 눈 속 나를 사랑하게 바라보고 나를 행복하게 바라보는 그 엄마의 눈빛에서 아이는 나를 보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이쁜 아이구나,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 아이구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 나가는데 그 엄마의 눈빛에서 엄마가 아무것도 없다면, 우울증에 사로잡힌 엄마의 눈은 공허하지 않습니까? 그 무가 있다면, 아이가 자기를 보지 못한다면 거기서 자기를 만들어내는데, 심리적인 자기를 만들어내는데 엄마의 눈 속에 아무것도 없다면 큰일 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핸드폰 이거 아이 젖만 먹이고 핸드폰만 이렇게 보고 있고 그냥 멍 때리고 있고 영원히 가출한 엄마도 있으면 큰일 나는 겁니다. 최초의 심리적 자기 핵은 엄마의 눈 속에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아기가 자기를 만드는 거, 엄마의 눈에 내가 있잖아요. 그죠? 나를 바라보는 나의 내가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저기 있네? 내가 참 예쁜 아이구나. 난 참 사랑스러운 아이구나. 이러면서 아이가 자기의 핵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엄마하고 그 아이가 엄마의 눈을 통해서 이거를 본다는 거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초기 상담할 때 보면 항상 눈 맞춤 되느냐 안 되느냐 그거부터 묻지 않습니까? 자, 이걸 통해서 아이는 자기 자신을 만들어고요. 근데 자기 자신을 보는데, 아기가 자기 자신을 보는데 이게 결여되었을 때 그들은 바라보지만 그들 자신을 보지는 못하는 겁니다. 눈은 보지만 자기는 만들어내지는 못합니다. 그 결과로 첫째, 그들은 창조적인 능력은 없어지는 겁니다. 뭔가 엄마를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모든 좋은 것들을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자기가 없으니까 아이가 창조적인 능력, 뭔가 만들어내는 것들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 사춘기 아이들에게서 아무것도 안 해요. 무기력해요. 안 하려고 해요. 그거 그 아이들 혼낼 필요 없는 겁니다. 여기서 지금 펑크가 낸 아이들은 뭔가를 만들어내는 창조성이 안 올라오는 겁니다. 그 눈 속에, 엄마의 눈 속에서 나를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창조적인 능력은 마비되고요. 자, 눈으로 보았을 때 보지 못하는 유아는, 자기를 못 본 아이는, 자기 살아있음을 경험해내지 못한 아이들은 어떻게 하냐면 다른 감각을 통한 다른 방법으로 반응하는 걸 배웁니다. 어떻게 하냐면 대부분의 엄마는 자기의 아기가 곤란한 처지에 있거나 어떤 공격적일 때, 또 아기가 아플 때 엄마 반응하지요. 어떤 말썽을 일으켰을 때 엄마가 짜증내면서 쳐다보지요. 이럴 때 보는 그 눈빛은, 그거는 차라리 엄마의 눈 속에 내가 없는 것보다 그게 훨씬 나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가 자꾸 문제 행동들을 일으켜서 엄마의 관심을 끌어가려고 하지요. 요런 행동으로, 요런 패턴으로 아이가 만들어 나간다는 겁니다. 눈 속에서 자기를 못 보면 그런 문제 행동들을 일으켜서 나를 볼 수 있도록 요렇게 아이가 만드는데 참 문제가 되지요. 힘든 요것 때문에 우리 아이들 엄마들 이렇게 상담하러 오는데, 근데 아이들은 엄마의 눈 속에서 나를 발견 못하면 문제 행동들 일으키면서 나 좀 봐주세요, 나를 좀 만들어주세요 하는 신호 보내는 거거든요. 자, 두 번째요. 아기는 그가 볼 때 보여지는 것이 자신의 얼굴이 아니라 엄마의 얼굴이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정말 중요한 말입니다.
이 아이들은 자기를 보는 게 아니라 엄마의 얼굴을 봅니다. 그래서 어떡합니까? 나를 발달시켜 나가기보다는 엄마의 비율을 맞춥니다. 엄마의 기분을 예견하기 위해 자신의 모든 감각을 동원합니다. 그러니까 엄마한테 맞추는 아이가 되죠. 무슨 아이예요? 거짓 자기를 가진 아이를 발달시켜 나간다는 겁니다. 엄마 기분에 너무나 예민해요. 엄마가 어디 갔는지, 엄마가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는지 모든 것들 엄마한테 탁 맞춰 있어서 자기 자신을 발달시켜 나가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엄마 껌딱지가 되는데 그 엄마 껌딱지 결코 좋은 거 아니거든요. 이렇게 자기의 중심을 발달시키지 못하고 이렇게 거짓 자기를 발달시켜 나가는 아이가 되는 겁니다. 자, 이런 모든 것들이 굳어지면 아기는 병리적으로 방어조직을 발달시키거나 아니면 조금 더 심하면 관계에서 철수해버리지요. 그래서 나가는 아이들이 자폐 아이들이지 않습니까? 자, 요게 오늘 자아관계성과 의사소통에 대한 그 장을 이렇게 한번 살펴봤는데 핵심은 뭐냐면 인간의 심리, 인간의 자기는 우리 엄마와의 최초의 관계 속에서 엄마의 눈빛 속에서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그 인격, 그 다음에 사람의 심리, 사람의 정신성을 만드는 것은 엄마의 품, 이 젖을 먹는 데서 나오죠. 그러니까 엄마, 우리 여자들 얼마나 위대합니까? 아주 막중한 사람을 길러내는 막중한 사명을 우리 여자들이 갖고 있는 겁니다. 감사합니다.